대부분 이제 초범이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집행유예나 뭐 일 년 정도 구형을 많이 하시는데 이 년이 구형이 된 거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됩니다.
음.
나는 안 걸리겠지라는 생각은 정말 위험한 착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그 선고유예를 받으신 사건이 있다고 들어서요. 그게 어떤 사건이었나요?
네. 저희 의뢰인이 군복무 중이던 때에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죄로 기소된 사건인데요. 처음에는 검사가 징역 이 년을 구형을 했지만 최종적으로는 선고유예를 받아낸 사건입니다.
군 복무 중에 아동 성착취물을 받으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의뢰인분은 이 년 전에 군복무 중이셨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부터 십일일 약 이틀간 텔레그램에서 성착취물 영상을 판매하는 사람을 보고 토스로 총 이만 오천 원을 송금을 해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영상 다섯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영상당 오천 원 정도였는데요. 법적으로는 소지 사실 자체가 범죄이기 때문에 결국 기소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약 이 년이 지난 후에 토스 송금 기록과 그리고 텔레그램 대화 내역을 통해 이것이 적발되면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신 겁니다.
이 년이나 지난 지금에서 이게 어떻게 해서 걸린 건가요?
경찰청 사이버수사대는 이십사 시간 불법 영상 유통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엔번방 사건 이후에 영상의 디지털 지문, 즉 해시값을 추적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사건도 판매자에게 돈을 보낸 사람들의 명단이 그대로 경찰에 넘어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경찰 조사 전부터 함께 의뢰인분과 준비를 했는데, 제 생각에는 의뢰인분께서 이 사건이 경찰 조사가 처음이시고 그리고 소지만 한 것이니까 경찰이나 검찰 단계에서 좀 좋게 해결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의뢰인분께서 경찰 조사를 이제 받는 과정에서 휴대폰을 바꾸시게 된 거예요. 근데 정말 고장이 나서 바꾼 거였는데 경찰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를 증거인멸을 한 거다라고 봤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경찰이 검찰로 송치를 했고, 결국 검찰이라는 수사기관에서 증거를 숨기려고 했다라고 인식을 했는지 구공판까지 해서 이제 법원까지 가게 된 겁니다.
근데 지금 그 검사가 징역 이 년을 구형했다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아동 성착취물 사건에서는 그게 일반적인 형량인가요?
아청법상 성착취물 시청 소지만으로도 일 년 이상의 징역이 법정형으로 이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제 초범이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집행유예나 뭐 일 년 정도 아니면은 그것보다 조금 적게 구형을 많이 하시는데 이 년이 구형이 된 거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됩니다.
음.
하지만 검찰이 그렇게 구형한 건 저희 의뢰인께서 휴대폰 교체로 인한 증거인멸을 의심을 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분한테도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선고유예를 목표로 하기는 하는데 가능성이 높지는 않을 수 있다라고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선고유예를 받아내셨네요.
예, 제가 비슷한 사건에서 선고유예를 받은 판례들을 찾아서 판사님께 제출을 했고, 그리고 의뢰인분의 양형 자료 준비에도 좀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의뢰인분께서는 초범이라는 점, 그리고 범행 기간이 이틀로 굉장히 짧았다는 점, 그리고 다섯 개의 영상에 이만 오천 원을 송금을 해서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과 그리고 적은 동영상을 소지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그 동영상들을 보자마자 이제 삭제를 했다는 점, 그래서 유포하지 않고 유포를 미연에 방지했다는 점, 이런 여러 가지 양형 자료들을 제가 다 어필을 했습니다.
음. 아, 그럼 유포하지 않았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단순 소지죄를 처벌을 하는 것은 유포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처벌을 하는 건데, 이거를 유포를 했다고 하면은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음.
그래서 유포는 이제 피해자분들이 세상으로 나오게 하는 거를 막을 수 있는 정말 끔찍한 범죄이거든요. 그래서 의뢰인은 잘못된 호기심으로 구매는 했지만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당연히 퍼뜨리지 않으셨고, 그리고 혼자 본 다음에 삭제를 해서 이 점이 양형에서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이었던 건 의뢰인분께서 앞으로 재범을 하지 않겠다라는 자발적인 의사를 보여준 것인데요. 이걸 위해서 저희는 성범죄 관련 교육기관에서 성범죄 관련 교육을 수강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수증을 받아서 그걸 재판부에 제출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말로만 반성합니다가 아니라 이제 이러한 교육도 듣고 내가 앞으로 이런 실수를 다시는 저지르지 않겠다라는 걸 이제 보여드린 거죠.
그게 이제 선고유예를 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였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변호사님, 이게 선고유예를 받으면 이렇게 전과로 남는 건가요? 특히 뭐 성범죄 사건이면 뭐 기록에 남거나 나중에 직장생활에 문제가 생기진 않나요?
그런 걱정이 많으실 텐데 어, 그렇게 걱정하실 일은 아닙니다. 선고유예는 유죄이지만 형을 내리지 않는 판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년간 재범만 하지 않으면 그러면 아예 형이 면제되고 전과로도 남지 않습니다. 다만 그 이 년 동안에는 신상정보 등록 같은 법적인 의무는 유지가 되는데요. 그래서 법원에서 선고유예 받았으니 깨끗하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오해가 있으신 거고요. 하지만 유예기간이 지나면 기록이 완전히 삭제가 되고 취업하시거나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전혀 제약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그 영상을 부대원 또는 뭐 친구들에게 보여줬다라면, 뭐 공유를 했다라면 처벌 수준이 달라졌겠네요.
예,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법에서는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다른 사람에게 공유하는 행위 자체를 배포나 제공으로 보고, 이건 단순히 본다는 것보다 훨씬 무겁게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십일 조 제삼 항에 따르면 아동 성착취물을 배포하거나 제공한 사람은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친구에게 파일 하나 보낸 것만으로도 법적으로는 유포자로 간주돼서 실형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냥 공유했을 뿐이다 라는 말은 아동 성착취물 사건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건 단순히 소지자가 아니라 범죄의 확산에 가담한 사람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형량이 높아지고 선고유예나 집행유예 같은 관대한 처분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런 사건은 시청자분들 입장에서 뭐 아동 착취물을 소지했는데도 처벌을 안 받았다고 하면서 좀 불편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변호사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 충분히 이제 일반 분들께서는 그렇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변호사지만 이건 절대 가볍게 볼 수 있는 범죄가 아니고요. 어, 아동 성착취물은 누군가의 피해가 담긴 범죄의 산물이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소지도 분명히 비난받아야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법원이 선고유예를 내린 이유는 그 행위를 어느 정도 경미하게 받고 그리고 이분에게 다시 사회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준 건데요. 이번 사건에서도 저희 의뢰인은 범행을 인정하고 깊이 반성을 했고, 그리고 유포나 제작 같은 행위를 미연에 방지를 했습니다. 또 자발적으로 성범죄 관련 교육을 수강하면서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그런 관대한 처분을 내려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벌의 목적이 단순 응징이 아니라 교화와 그리고 재사회화에 있다는 것도 여러분께서 아셔야 합니다. 법원은 이 사람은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본 거죠. 결국 선고유예는 용서가 아니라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마지막 기회를 주는 판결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은 명백한 범죄입니다. 단순한 호기심이라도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디지털 흔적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토스 송금 내역, 그리고 다른 은행을 통한 송금 내역, 텔레그램 대화 내역 등 다 추적이 가능합니다. 나는 안 걸리겠지라는 생각은 정말 위험한 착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잘못을 저질렀다면 진심 어린 반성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의뢰인처럼 자발적으로 교육을 받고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실제로 양형에 있어서 큰 영향을 줍니다. 말로만 미안합니다, 반성합니다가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애초에 이런 범죄를 저지르거나 연루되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더 궁금한 법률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